민주주의 체제 위반한 통진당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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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근혜 정부의 국정 결단을 열렬히 환영하며 강력히 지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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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한식 사회주의를 추구했던 통진당의 375원의 혈세가 지연됐다! 사실에 분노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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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대 독재 세습을 찬양하고 북한 인권 문제를 외면해온 통진당도 대한민국의 주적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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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북 세력을 두드러는 일부 성직자, 법조인, 정치인 등의 반발과 억지 논리는 국민이 응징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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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주당은 과거 통진당과의 야합을 국민 앞에 백배 사죄하고 통진당 해체에 당장 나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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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정미 재판관 주심의 헌법재판소는 체제 전복을 했던 통진당의 해산을 즉각 명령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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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령하라!
저 뒤에 보면은 계단 위에서 지금 통진당, 죄송합니다. 제 발음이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양해를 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통진당 당원들이 저 위에 지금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5일날 대한민국 정부는 초유의 통진당 해산심사 청구안을 국무에서 통과시켰습니다. 대한민국 역사에 처음 있는 일이고 그 다음에 전 세계적으로 세 번째 있는 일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저 사람들이 그날 어떤 행동을 했습니까? 저기서 저 계단 아래 나는 이 자리에 있는 경찰관들한테 난 묻고 싶어요. 저 사람들이 허가를 냈는지. 툭하면 계단 밑에서 했는데 100m 떨어져야 돼요. 아마 오늘 서 대표는 아마 여기 허가를 냈을 겁니다. 떨어지지도 않고 거기서 구호를 외치고 이런 국회의원 나부랭이들을 저는 잡아서 구속시켜야 됩니다.
있습니다. 박근혜 정부가 5일 헌정사상 처음으로 종북 주체 사상가 통합진보당에 대한 위헌정당 해산 심판을 헌법재판소에 청구했다. 정당활동 정지와 소속 의원 6명의 의원직 상실을 위한 가처분 신청도 함께 제기했다. 좌익 척결 의지가 강력한 우리의 대통령 박근혜 정부의 국적 결단을 열렬히 환영하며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는 국민과 함께 우리는 전폭적인 지지를 보낸다. 통합진보당 해산 문제는 정쟁일 수가 없다. 정쟁으로 끌어들여서도 안 된다. 통합진보당의 목적과 활동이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라는 대한민국의 헌법정신에 과연 합치되느냐 바라느냐에 대한 판단일 뿐이다. 헌법재판소는 신속하게 통합진보당 해산을 명령하라. 2. 황교안 법무부 장관은 통합진보당은 북한식 사회주의를 추구한다고 설명했다. 통합진보당 강령을 보면 일하는 사람이 주인이 되는 자주적 민주정부를 세운다고 주장하고 있는 바, 이는 노동자가 주인이 된다는 공산주의 이념의 선전 이론이고 진보적 민주주의란 김일성의 인민민주주의를 선전하는 용어일 뿐이다. 주한미군 철수, 한미동맹 해체, 국가보안법의 폐지, 민족민주주의 통일강령 등을 주장해온 통합진보당이 김일성의 수령독재로 빨갛게 적화하겠다는데 하루빨리 저들을 막아야 옳지 않겠는가. 북한식 사회주의를 추구하겠다는 통합진보당의 민노당 시절부터 10여 년간 약 370억 원의 우리의 피땀 흘린 혈세가 지원됐다는 사실에 우리 국민들은 크게 분노하지 않을 수 없다. 3. 북한 체제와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3대 세습 독재 독정 체제를 찬양하고 북한의 인권 문제를 외면해온 통합진보당도 이야말로 대한민국의 진짜 주적인 것이다. 애국가를 포장하고 북한의 적기관을 불러낸 간첩 이석기의 내란 음모 사건 등 통합진보당의 북한을 추구하는 종북 행태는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전복하겠다는 반역으로 심판받아 마땅하다.
종북 세력을 두둔하는 일부 공직자, 법조인, 정치인 등의 반발과 억지 논리는 국민이 기필코 응징할 것이다. 통합진보당을 해산하는 것은 대한민국을 구하기 위한 당연한 조치이기에 헌법재판소가 통진당 해산을 즉각 명령하기를 온 국민이 다시 한번 강력히 촉구한다. 민주당은 정부의 조치에 반발하며 헌정사상 초유의 불행한 사태, 유감 등등 모든 정당의 목적과 활동이 보호라는 어처구니 없는 논평을 해댔다. 지난 총선과 대선에서 통합진보당과 연합함으로써 빨갱이들의 국회 침투를 도왔던 민주당이 또다시 통합진보당에 편에 선 것을 우리는 절대로 용서할 수 없다. 민주당은 과거 통합진보당과의 연합을 국민 앞에 백배 사죄 석고대죄하고 통합진보당 해체에 당장 나서기를 우리는 강력히 요구한다. 그렇지 않는다면 열불난 국민이 민주당부터 응징 분쇄 폭파할 것이다. 삭발쇼나 해대며 유신회귀니 대통령의 헌법 능멸이니 운운하는 통합진보당은 반발할 자격도 없다. 이들은 통진산에는 절을 만들어서 전부 승려복을 입혀서 총지산 깊숙이 세상과 정리들의 처박아 둬야만 되는 정당이다. 통진당이 결백하다면 반정부 구호를 외칠 게 아니라 위헌정당이 아님을 스스로 증명해야만 된다. 북한 체제와 3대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으로 이어지는 독재 세습 폭정 체제임을 분명하게도 강력하게 비판해야만 한다. 북한의 핵 해체와 북한의 인권 문제를 제기하고 헌법에 규정된 자유민주주의 통일을 지향하는지 분명히 통진당은 밝히면 된다. 이런 일은 하지 않으면서 정치 탄압이니 공안 정부인이 운운하며 정쟁으로 끌어들이겠다는 이들의 꼼수와 교활한 수작에 속을 국민은 이지가 없다. 내년 6.4 지방선거에 통진당의 후보가 발붙이지 못하도록 우리는 똘똘 뭉쳐 이들을 해체 해산시켜야만 된다. 결론입니다. 자유는 공짜가 아니며 자유를 파괴하는 자유까지 우리가 통합진보당에 줄 수는 없습니다.
독일이 1952년 나치의 후신인 사회주의 제국당과 1950년 56년 독일 공산당을 해산한 것은 자유를 수호하려는 몸부림이었다. 남북의 대치 상황에 있는 우리 대한민국은 독일의 경험을 교훈삼아 자유민주주의와 헌정질서를 어지럽혀놓는 일체의 개인이나 집단 정당에 대해서 엄하게 심판해야 된다고 우리는 주장한다. 법원은 이석기 재판을 신속히 지휘해야 한다. 또한 국회는 이석기 방지법은 물론 헌법재판소 해산 결정의 효력과 소속 의원의 자격 상실 여부 등에 대해서도 책임있게 논의해서 기본적인 법질서를 확실히 바로잡아야만 한다. 애국가와 국민의례를 거부하고 북한의 빨갱이 적기가와 민중의례로 행사를 치르며 극기하는 적화 조직까지 결성했던 통합진보당을 해산하는 데 있어 헌법재판소가 181 6개월을 허비해서는 아니 될 줄로 우리는 주장한다. 이정미 주심재판관이 주심을 보는 헌법재판소는 자유의 칼을 높이 펴들고 적화를 노렸던 통합진보당을 단칼에 베어야 보다. 헌법재판소는 헌법상의 국민주권주의와 시장경제 질서, 평화통일의 원칙, 영토 조항을 위배하며 체제 전복을 노려왔던 통합진보당의 해산을 즉각 명령하기를 강력하게 촉구한다. 통합진보당을 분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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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쇄하자!
민주주의 체제 위반은 통진당 즉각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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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법재판소 통진당 해산을 즉각 명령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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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주당은 과거 통진당과의 야합을 국민 앞에 백배 사죄하고 통진당 해체에 당장 나서라! 종북 빨갱이 정당 통진당은 평양으로 가라! 가라! 가라!
가라! 종북 빨기 이석기를 사형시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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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만세! 만세! 만세!
물과 백두산이 마려바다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성천이 화려강성 대사람 대하도록 기회 보존하세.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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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만세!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